자, 팔십일 페이지에 십칠 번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. 맞힌 사람은 안 그려도 돼. 근데 자기가 틀렸어. 그럼 앞으로는 그려. 그냥 짝대기만 그리면 되는 거죠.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갑니다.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하니까 여기를 X라고 해놓고. 되겠지? 그 다음에 어, 얘가 지금 뭘로 가? 버스로 가자. 버스로. 버스로 갈 때는 얼마? 육십. 그 다음에 자전거. 자전거로 가니까 이십. 이렇게 되는 거죠. 된 거지? 근데 한 시간 빨리라는 게 무슨 말이야? 버스로 가는 시간, 그지? 버시. 그 다음에 자전거로 가는 시간 자시. 이렇게 두 개. 두 개가 있는데 누가 더 빠른 거야? 누가 더 빠른 거야?
어,
당연히 버스가 더 빠른 거 아니야?
네.
맞지? 근데 시간, 이건 시간이잖아, 시간. 그지? 시간이니까 누가 숫자가 더 큰 거야?
자전거.
얘가 더 큰 거죠.
네.
자시가 더 큰 거잖아. 이해되겠지?
네.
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 알겠어? 맞잖아. 이해되겠어? 근데 자기가 자기도 모르게 자시를 먼저 적어버렸어. 이렇게. 근데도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안 돼. 저번에 쌤이 마이너스 일 했어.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보고 누가 더 많아. 시간이. 더 많이 걸려.
자전거.
얘가 더 많이 걸리잖아. 그럼 더하기 일. 외우는 게 아니야. 외워서 하는 게 아니야. 외워서 하면 안 돼. 외워서 하면은 문제가 순서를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 문제가 달라진단 말이야. 알겠지? 그래서 내가 판단을 해서 아, 시간이 한 시간 더 걸린다고? 자전거가 한 시간 더 걸린다고? 이렇게 생각해줘야 되는 거죠. 자전거 시간이 버스 시간보다 한 시간 더 걸리니까. 이해되겠지? 그럼 이거 중에 아무거나 풀어주면 되는 거죠. 근데 아까 용준이가 고른 거 해볼게. 용준이가 고른 건 이거였어. 자시에서 자시에서 버시를 빼. 그럼 한 시간 이렇게 하는 거야.
네.
같은 말이죠, 전부. 이거 넘겨봐. 똑같잖아. 플러스 일이잖아. 이해되겠지? 그럼 자시는 지금 얼마야? 이십 분의 x 아니야. 시간 속력분의 거리니까.
네.
이거 풀면 나오죠.